안녕하세요. 주간 운세예보의 포츈자키 이경입니다. 우리는 흔히 네잎 클로버를 찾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세잎 클로버를 많이 짓밟는데요. 혹시 세잎 클로버의 꽃말이 행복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여러분은 행운을 찾기 위해서 가까이에 있는 행복을 지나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인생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한 번 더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여러분의 행복을 지켜드리고 싶은 주간 운세예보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닭띠 여러분들의 유월 셋째 주 운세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실까요? 이번에 만나게 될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당신을 만나려고 하는지 파악하지 못한다면 곤경에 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소개받는 사람을 조심하고요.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르는 법입니다. 말로 다 해줄 것 같은 사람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없네요. 특히 아는 사람이라도 보증이나 돈 거래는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셋째 주 한 주간의 주간 운세 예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라고요. 좋은 운도 또 나쁜 운도 여러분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운세 정보는 다음 운세 채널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께서 만나보신 소중한 운세 정보는 디지털 컨텐츠의 명가 컨텐츠 플러그와 다음 일 대일 운세 상담의 절대 지존 공육공 구공구 구팔구팔 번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부부가 오랫동안 함께 살다 보면 얼굴이 점점 닮아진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부부가 살아온 환경이 같기 때문에 주름도 똑같은 곳에 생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계신가요? 찌푸리고 화내고 계신가요? 아니면 밝게 웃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취하는 표정 하나하나가 바로 여러분의 운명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커플 운세정보의 포츈자키 이경희였습니다.